여러 명상 모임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같이 명상한 후에 마음 나누기를 하는데 도반들이 잡담에 빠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도반들도 문제를 깨닫고 매번 노력을 했지만 법담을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좋은 해결책이 있을까요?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도반들 마음을 어떻게, 도반들 마음이 어떻게 내 마음대로 되겠습니까? <laughs> 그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죠. 아, 사람이라는 게 아, 내가 뜻하는 대로 안 되는구나 하고서, 그러면서 또 그게 거기서 배움의 기회로 삼는 것이죠. 아무리 뭐 도반들이 명상을 하는 도반들이지만 내가 기대하는, 어, 그 기대하는 어떤 모습은 그건 내 상상 속에, 욕망 속에만 있는 것이고 실제로 내가 원하는 바는 그대로 되지 않는구나. 그래, 아, 역시 원하는 것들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구나. 그리고, 어, 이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근데 무아가, 무아의 가르침이 그런 것이거든요. 무아의 가르침이 오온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게 바로 무아의 가르침이거든요. 그래, 이제 무아의 가르침이 정말 진리로 드러나는구나 하고서 이래 생각하시면서 배울 기회로 삼는 것이죠. 이 세상에 뜻대로 되는 게 있는 것 같죠, 그죠? 가끔은. 근데 그게 내가 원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냥 그럴 만한 조건들이 내가 원했는데 마침 그럴 만한 조건이 돼서 그렇게 맞아 떨어진 겁니다, 이게. 사람들 세속에서 뭐 성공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내가 뛰어나서 성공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뭐 그만한 여러 가지 조건을 갖췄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뭐냐면 그만한 이런저런 업들이 작용을 하면서 어, 그런 조건들이 마침, 마침 잘 맞아 떨어져서 그 사람이 성공한 겁니다, 이게. 본인이 원해서 의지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것을 잘 이해해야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런, 뭔가 이제 이런 때는 법을 또 이해하는 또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가 좋지 않은데, 음, 의자에 앉아서 수행해도 큰 문제는 없는지요? 아, 이것도 좋습니다. 아주 의자에 앉아서 명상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저희가 자세의 목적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세의 목적은 이렇게 막 허리를 바짝 펴고 그 좌선하고 앉아있는 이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게 자세는 몸을 편안하게 해가지고 자세에 신경 쓰지 않고서 내가 내 주의력을 명상에 두기 위해서 사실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주로 좌선 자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좌선 자세가 이게 제대로, 어, 그 명상이 잘 될 때는 가장 오랫동안 내가 몸에 신경을 쓰지 않고 앉아 있을 수, 몸에 신경을 쓰지 않고서 있을 수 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주로 좌선 자세를 많이 하는 겁니다, 이게. 근데 만약에 허리가 아프다, 뭐 무릎이 아프다 이러면 좌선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몸에 신경을 쓰게, 쓰게 되잖아요. 그럴 땐 의자에 앉는 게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그 명상이 잘, 몸에 신경이 안 쓰이고 명상이 잘 되면 의자에서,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게 제일 그 좋은 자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자세든지 간에 내가 몸에 신경을 쓰지 않고 명상을 잘 할 수가 있다면 그 자세가 제일 좋은 겁니다. 때로는 뭐 만약에 명상을 처음 시작을 하면 긴장을 많이 하거든요. 긴장이 잘 나아지, 놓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뭐 소파 같은 데 꼭 기대서 하면 이러면 또 긴장이 풀리거든요. 오히려 이제 그런 방법이 긴장을 푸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때로는 막 소파에 기대서 이런 게 잠이 오고 졸리고 하지만 긴장을 많이 한 상태에서는 그런 자세가 오히려 긴장을 풀어주면서 명상에 굉장히 유익한 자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그때 음, 이런 이런 자세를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시도를 해보시고 그리고 그게 잘 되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 처음 명상을 하는 분들은 어, 뭐, 뭐, 만약에 다리에, 다리나 허리에 문제가 없다 하면 좌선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이게 몸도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도 가라앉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근데 보통 처음에 이제 아, 잘 앉아있는 게 불편하다고 해서 빨리 그만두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 내 마, 내 몸이 적응될 시간이 부족하게 되고 또 내 마음이 가라앉을 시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느 정도 시간 이상은 한번 뭐 몸에 이상이 없다면 앉아서 내 몸과 마음을 훈련시키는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조금 힘이 들어도 너무 편한 것만 찾다 보면 몸과 마음이 훈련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적절한 중도를 찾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 감각적, 중도라고 하면 감각적 욕망과 고행의 의 적절 사이에서 또 적절한 어떤 가장 적절한 지점인데, 보통 사람들 처음 명상하는 분들은 어, 고행보다는 감각적 욕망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려워도, 어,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려워도 견디는 것. 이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물론 의지를 가지고 견디라는 거 아닙니다. 의지를 가지고 막 이를 악물고 참는 게 아니라 지혜로서, 아, 이것도 무상한 것인데 이것도 이런 상태에서도 불만족이 아니라 만족을 일으키는 이런 마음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어, 시간을 견디는 그런 훈련도 사실 필요합니다. 그렇게 훈련시키다 보면 처음에는 이십 분, 삼십 분 앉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나중에는 한 시간을 앉아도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는 십 분만 앉았다, 아, 너무 불편하다 해서 계속 그냥 포기하잖아요. 그러면 내 뭐랄까 이제 몸과 마음을 훈련시킬 그런 기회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좌선을 하면서 우리 몸과 마음을 훈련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어, 보디야나의 의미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디야나는 그 보디가 뭐냐면 깨달음이라는 의미입니다. 보디. 그 야나가 뭐냐면 뭐, 뭐 탈 것, 수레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께서 뭐 대승, 대승이라고 하잖아요. 대승, 소승이라고 할 때 이 바로 이 대승, 승이 뭐냐면 대승은 큰 수레라는 뜻이고 소승은 작은 수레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보면 대승이 마하야나입니다. 큰, 큰 수레에서 그, 그 거기에서 나오는 그, 그 수레를 해당하는 빨리어가 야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디야나면 어, 깨달음의 수레, 깨달음의 잘, 탈 것, 깨달음에 이르는 수레, 깨달음에 이르는 탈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 이제 수행하고 하면 깨달음에 이른다는 뭐, 뭐 이런 의미입니다. 예.